안녕하세요. 영어 재미지나의 진아쌤이에요. 오늘은 토익 재미지나 13번째 시간 Part 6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짧은 글 보이시죠? Part 6에서 일부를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이 빈칸에 들어갈 알맞는 어휘를 선택하시는 문제예요. 제가 지금부터 5초의 시간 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먼저 정답을 한번 선택해 보세요. 시작합니다. 정답 선택하셨나요? 자, 5초의 시간을 드렸는데 먼저 정답 알려드리고 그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의 정답은 B번의 therefore가 정답이 됩니다. 자, Part 6에서 단골로 출제되는 스타일의 문제예요. 보기 4개를 먼저 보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보기를 봤더니 다 부사예요. 우리가 접속 부사라고 말하는 부사들이 쭉 있고요. 이렇게 같은 스타일의 요소가 나온다는 건 앞뒤 문맥을 보고 알맞는 어휘를 선택하라는 문제죠. 특히 접속 부사는 앞문장과 뒷문장을 자연스럽게 의미를 연결해 주기 때문에 이 접속 부사의 뜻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보기 4개를 보셨을 때 여러분이 뜻부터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하지만 Part 6는 일단 독해를 하시면서 우리가 문장을 파악하셔야 되니까 먼저 우리 문장을 좀 보도록 할게요. Beginning on August 3rd. 자, 8월 3일부로 8월 3일부로 The refrigerated and frozen food sections of the store. 자, 여기까지가 주어죠. 냉장, 그리고 뭐 얼은 그런 얼려있는 음식 섹션, 그 가게의 그 섹션 부분이 are scheduled to be under construction. 뭐 할 예정이래요? 공사를 들어갈 예정이래요. 그러니까 냉동 관련된 음식을 놓는 그 장소가 공사를 들어갈 예정이다 라고 지금 우리는 문장을 파악했어요. 그리고 빈칸에 들어갈 것을 골라야 되는데 뒷문장을 한번 보죠. Food from this area, 이 지역에 있는 음식들은 will be unavailable, 가능하지 않을 거래요. While work is being completed, 뭐 하는 동안에? 그 일이 완성되는 동안에, 그러니까 공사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이 지역의 음식은 unavailable, 뭐 사용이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는 거는 뭐예요?
공사가 들어가니까 그 지역의 음식은 그동안에 쓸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되죠. 원인과 결과가 되네요. 이러이러한 이유로 그 지역은 그동안에는 사용을 못할 거다. 그러면 보기 중에서 우리가 뜻을 파악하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보기를 봤더니 A번의 however는 내용이 양쪽이 빈칸 왼쪽 오른쪽에 있는 내용이 상반되는 게 나와야 되니까 버리셔야 되고요. B번의 그러므로 얘가 정답이죠. 왜냐하면 앞에서 원인을 얘기했어요. 그러므로 이러이러하게 음식이 가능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원인과 결과가 자연스럽게 연결을 돼야 되기 때문에 보기 중에서 B번이 정답이 됩니다. Besides는 게다가 하니까 추가적인 거고요. Likewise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것도 이제 뭐 좀 추가적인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기 문맥에서 맞지 않는다는 걸 파악을 하시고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B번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러한 접속 부사들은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몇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접속 부사 문제를 알맞는 어휘를 선택하시는 문제는 Part 6에서 자주 등장해요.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빈칸 앞, 뒤 문장을 읽고 문맥을 파악하셔서 원인과 결과인지 추가인지 시간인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각의 그러한 어휘들을 좀 보시라고 드렸어요. 빨간색으로 제가 색깔을 한 거는 특히나 자주 등장을 하는 거고요. 지금 답으로 보셨던 뭐 therefore라든지 however도 정답으로 굉장히 자주 나와요. 양쪽의 내용이 역접, 그러니까 대립이죠. 상반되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시간에 관련된 것들, 그 추가적인 in addition 또 자주 답으로 등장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앞에 내용이 있는데 게다가 뭐 추가적으로 하고선 뒤에 이제 내용을 조금 더 붙여준다면 이러한 접속 부사를 선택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어휘를 보셨을 때 뜻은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화면에 있는 것만 여러분 외워두셨어도 좀 좋겠어요. 물론 더 있지만 그래도 자주 등장하는 것들 우리가 좀 알고 계셔야 되니까 이번에 요거는 좀 기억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토익 재미지나 14번째 시간 Part 6에 대해서 좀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어 재미지나의 수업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 설정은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